자, 잘하자. 어, 미드 블라디 top 문도네.
뭔데? 아, 탑문도 뭔데 이거 탑문도야?
어.
아, 문도 좋던데 요번에 요즘.
아, 근데 이거 문도를 이즈가 잡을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
아, 씨, 왜 이렇게 빨리 시작하냐?
좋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laughs> 좋은데도 지랄이네.
우리도 아니 세트가 먼저 잡을 수 있어.
아, 근데 좀 신기한 게 보통 다른 애들 컴퓨터 안 좋은 몇 번 만나서 게임 느리게 시작한 적 있었는데 오늘은 다 빠르게 시작한 것 같은데?
뭐가 패치가
야, 이거 저 문도가 어딘데?
Top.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야, 니코 서폿이야?
아, 니코?
환영합니다.
니코 서폿이야.
니코는 서포.
문도가 합이가.
문도는 top. Mid 블라디.
막스, 저기서 박스에 한타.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 근데 투텔이긴 하네, 서로서로. 텔 싸움 나중에 되겠다.
아, 잘해주세요. 힘듭니다.
내가 웬만한, 아, 근데 블라디라서 내가 먼저 라인 밀 수 있는 상황이 나오긴 하겠다.
어, 저한테 하는 말이에요?
아니, 다른 날 우리 잘했잖아. 우리 나름 잘
아, 방금 판은 솔직히 못했어요. 솔직히 죄송합니다.
우리 안 터지고 꽤
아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내가 세나 이런 애들이랑 하면 내가 들어가야 되는 건지.
세나 하면 원래 정글이 와가지고 그냥 레오나 궁 딱 박아서 정글이랑 빵 하는 건데 정글이 망해가지고.
렌가 사자 아니야?
아, 또 개 힘들겠다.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럴 때 들어가야 되나?
정글 와야.
아,
뭐 밑으로 가요, 그냥. 나는 짱난다.
아! 아, CS 두 개 남았어. 오케이, 오케이. 비싼 거 먹어.
아!
아, 아직 인기가 좋긴 하다. 근데, 그치.
정글 렌가?
어, 정말 렌가.
아, 한 대 됐으면 됐는데, 까비.
저거가 이거 좀 크나? 저게 아파, 아, 왜 이렇게
나이스. 세트 먼저 내려와 줄 수 있나 이거?
내려가 줄게. 근데 이건 뭐 그냥 끝났네. 난 뺀다.
까비.
문도 내려가 같은데?
문도 왔다.
할 수 있어? 봐줘야 돼. 나이스. 끝났네 뭐.
아, 집중해라. 끝난 게 어딨노, 엄마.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문도 태. 문도 태.
나 렉 걸렸어. 뭐야?
어.
잠깐만. 됐다.
언제?
정글이 잘 다네.
그래, 별로 빠. 싸우려면은 내 패시브가 발동돼 있어야 돼.
어?
그게 아프대.
사실 담배 피고 있었거든요, 지금. 집중할게요.
뭐라고?
아, 쉣. 담배 피고 있었어요.
top 조심해야 된다 이거. 워윅 아래 무빙이고 위에 와드 하나도 없어.
오케이, 오케이.
블라디 미드 왔고.
와드하고 올게요.
물어도 되겠다.
워윅 가는 중.
아, 안 죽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아니야.
아, 씨. 포탈을 안 맞았어야 되는데. 아이고, 까비. 죄송.
아깝다, 아깝다. 뭉치고 있다, 우리.
어이 용 치고 있다 우리.
응.
저 집 가야 돼요? 아, mana가 없네.
가만히 천천히
문도 텔 없거든.
응.
너무 별로.
미드 숨도 못 쉬게 만들 수 있어. 이미 숨도 못 쉬고 있는 그 레벨.
그래가지고 이것만 먹어.
랭가가 왜 이렇게 안 보여 근데?
아, 씨, 아프네.
저 니코 CC 맞으면
뭐야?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깼나봐. 이럴 때 저거 쟤 빠지면 몰면은
어이 top 쪽으로 가고 있다.
빼면서 그냥
나이스. 근데 랭가 왜 이렇게 안 보여? 나이스.
궁이 딱 돌았어요, 누나.
아, 니코 저 입만 빠지면 손이 없어. 여기까지 안 돼.
문도 홍원이냐고 묻네.
야, 씨. 됐네.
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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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드.
어, 나한테 오네.
어, 누나 가졌나?
나이스, 뭐야?
나이스, 한 대 더. 아, 까비. 까비, 까비.
개구신데, 이거?
블라디 4번 죽었네.
더 해줘라.
블라디는 지금
거기까지 거기까지.
뭐야, 이거 태. 나도 갈까? 어, 간다, 간다. 간다.
나 안 갔다. 난 못 가.
야, 블라디 그대로.
우리 워익 top에 있어서 못 싸운다.
못 잡아? 못 잡아, 잡아, 잡아. 나이스.
렌가.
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쟤 블라디 쟤 궁 없었을 텐데 왜 갔지? 워윅이 커버 쳐주고 있거든?
랭가 밑에다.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안 싸울게, 우리 안 싸울게.
니 큐만 안 쓰면
아, 워이 이제 세다, 존나.
쓰고 있어요, 안 쓰고 있어요.
이럴 때
렌가 여기 있다, 렌가.
랭가가 왜 이래 조용하노?
렌가 미드 한번 왔었어.
아, 그래?
궁 썼었어.
근데 뭐 회복 빠졌나 봐.
어, 여기, 여기, 여기.
아,
어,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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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아, 미안, 미안. 아, 이게 맞았네.
문도 왔다, top에. 아, 미드에.
오케이.
까비, 까비, 까비.
네.
한미케?
아, 인정.
아, 얘들 이제 용 친다.
안 친다, 안 친다, 안 친다. 아, 개피. 못 봤네.
어, 위험, 위험, 위험.
살았어, 살았어.
워윅이 오긴 하거든.
진짜. 진짜.
먹나? 먹자.
가서 집.
Bottom 조심.
가서 집.
나 내려.
세트 조심. 이거 블라디 위쪽 무빙.
오케이. 아, 렌가 왔다.
랭가 간다.
렌가도 갔네.
아, 손이 아프네.
3행 다 갔다. 안 죽지? 아니면 올라가 줄까 한번?
뭐 죽어도 한 명 딸 것 같은.
내가 일단 올라가는 무빙.
죽어도 한 명 딸 것 같아. 아, 들어오지도 않네.
뭐야, 이거.
아, 가긴 간다. 가긴 간다.
어, 들어온다.
그냥 조금 있다, 조금 있다,
렌가가
저 오잉 내려와요.
조금 있다.
나 궁도 있거든?
고, 고, 고.
내가 개쎄 지금.
오케이.
이거
못 잡아요, 이거?
미니언이 아무 개 많아가지고.
궁 쓴 거 아닌가 이거?
아, 네, 이거 제약골도 먹었다.
렌가 궁. 천천히.
나이스.
실비 있다. Good.
야, 와, 뭐야.
개세지.
아니, 빼라, 빼라, 빼라.
요. 아유, 쳐주지, 미녀 그만 먹고.
아니, 한번 이렇게 하고 깨야지.
좋았다 이거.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제 1대2 가능할 것 같다. 뭐 봐야 될까? 아.
빼야겠다.
블라디 3렙 쳤네.
아, 그냥 계속 나오네.
어?
야, 블라디 뭐 칠레스 뭔데?
100원 준다 이거.
<laughs> 블라디는 초반에 잘못되면 뭐 답 없다.
<laughs> 존나 웃기네.
이도 뭐였네, 얘네.
나 궁 있다 이거.
어, 오, 혼잔데? 뭐야?
오, 오, 나이스.
네? 잡았네. 아비, 어우, 나이스. 뭐야? 뭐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끝났다.
귀엽노.